똑딱이 주식의 삼월 십삼일 수요일 증시 브리핑입니다. 엔비디아가 이 일간 조정을 보인 다음에 칠 퍼센트대 급반등이 나타났죠. 그러면서 이를 통해서 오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지수도 이에 힘입어서 반등을 했죠. 제가 주식장인 카페에서 일요일마다 한 주간에 이제 예상하는 이러한 시황을 올려드리는 게 있거든요. 자, 이와 같이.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엔비디아가 많이 빠졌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일요일날 제가 엔비디아를 이제 이 시황글에서 예측을 했는데요. 뭐라고 예측을 했냐면은, 보시면은 첫째, 추가 조정을 보이면서 거래량이 감소하는 경우, 이 경우는 화 수요일 구간에서 대반등 시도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금요일 하락 이후에 월요일에 거래가 감소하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추가 조정을 보였죠. 그러면 이제 화 수요일 구간에서 대반등 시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건데 화요일 구간에서 이제 대반등이 이렇게 나타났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국내 주식에서도 오늘 에이아이 반도체, 반도체 이쪽이 대부분 다 상승으로 출발했죠. 그러나 이후에 케이씨텍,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은 상승 출발했다가 다 밀리면서 음봉으로 결국 하락으로 마감됐습니다. 어제 우리가 이제 켐트로닉스 종목을 어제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구, 구 퍼센트대, 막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이때 이제 차익을 했어요. 이때 차익을 안 했으면은 오히려 하락으로 손실 마감입니다. 야, 이와 같이 변동성이 큰 구간이라 지금 매매가 조금 까다로운 구간이긴 한데요. 어쨌든 어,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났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강보합권에도 그래도 버텨주긴 했지만 오 일 이동평균선 지지에서 결국 기준선의 고점 저항에서 이를 넘기지는 못하고 음선에서 탄력 둔화 모습을 역시 보여줬고요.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절묘한 타이밍에서 이제 케이비증권이 긍정적 보고서를 냈죠. 에이아이 시장이 성장하면서 향후 폭발적인 이익 증가가 예상된다, 뭐 이런 내용인데, 아무튼 이 보고서로 인해서 단박에 십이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이 기준선, 제가 십만 원이라고 했는데 여기를 넘어갔다가 다시 십만 원 아래로 탄력이 둔화돼서 마감되는 이러한 변동성을 보여줬습니다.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을 저점상 지지하면서 움직여야 다시 패턴이 유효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와 같이 엔비디아의 급반등에도 불구하고 국내 에이아이 반도체, 반도체 시세가 초반에 반짝 상승 출발 후 탄력이 둔화된 이유, 저는 두 가지로 일단 생각을 해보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일단 첫 번째는 내일로 다가온 quadruple witching day, 이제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인데 이 quadruple witching day는 일 년에 네 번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첫 번째 quadruple witching day가 내일이라고 그랬죠.
어, 이때는 이제 메이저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지수 위치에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예를 들어서 지금 지수를 더 올리면 안 돼. 내일 만기일 지수에 맞추려면. 근데 반도체가 막 치고 일어나. 그러면 지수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눌러줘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반도체 시세를 오늘 초반에는 눌러줘야만 코스닥 지수를 좀 눌러줄 수가 있었다. 만약 이런 의도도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건데요. 이 종목을 보면서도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지금 시총이 얼마예요? 십이조 육천팔백억입니다. 코스닥 바이오죠. 자, 꽤 지수에 영향력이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에 갑자기 장중에 외국인 뭉탱이 물량, 프로그램 뭉탱이 물량이 나오면서 갑자기 급락했었어요. 이게 순간 얼마까지 떨어졌었냐면 십오 퍼센트대 순간 밀렸었어요. 근데 이때 무슨 얘기가 나왔었냐면은 어떤 미확인 루머가 돌았어요. 말 그대로 신약 상-, 신약 승인이 어렵다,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이러한 미확인 루머가 돌면서 갑자기 이 뭉탱이 물량이 나왔는데 회사에서는 단연코 변수 없다 이렇게 또 답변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게 뭐 일반 물량도 아니고 외국인 물량이길래 아 이런, 어, 지수의 영향을 가져갈 수 있는 시총 상위 종목을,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을 이렇게 던지면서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역시 내일로 다가온 이 quadruple Witching Day 지수를 좀 인위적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곳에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가져는 봤습니다. 어, 둘째는 말이죠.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 제가 엔비디아를 갖다 놓고 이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대반등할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 고점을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 지난주 고점을 돌파해야만 일시적인 조정에 그치고 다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 만약에 지난주 금요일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대반등이 나와도 다시 매물을 또 맞을 수도 있다. 이런 논리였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대반등을 했지만 지난주 금요일 고점을 돌파한 건 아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국내 에이아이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들이 다소의 선제적인 눈치 보기를 보여주면서 일단 오르니까 매물화 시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한번 가져봅니다. 이 경우는 이제 중요한 건 엔비디아의 후속 흐름이 중요하겠죠. 제가 이미 엔비디아의 시세는 끝나지 않았다는 말씀은 어제까지도 드렸고 또 조정 후 대반등이 나온다라는 말씀도 이미 드렸던 내용들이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중요한 거는 금요일 고점을 넘기는가 못 넘기는가, 이거는 어, 매물 소화 과정이 단 일시적인 상황에 그치는가 아닌가를 판가름하는 어떤 기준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어, 에이아이 반도체, 국내 에이아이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들의 또 후속 시세 흐름이 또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이러한 눈치 보기가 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 국내 이쪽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정신적, 실체적 주도주는 한미반도체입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바로 이 기준선을 넘길 때, 그러니까 기준선을 저점상 지지하면서 양봉으로 올라가야죠. 제가 얼마 전에 코스닥 지수 기준선 저점상 지지하면서 양봉으로 올라가야 일월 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면 코스닥 지수가 그 흐름을 삼월 팔일 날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삼월 팔일 날 여기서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실제 일월 고점을 돌파했죠. 이렇게 나, 넘-, 넘어가듯이 마찬가지로 한미반도체도 어, 이 기준선을 저점상 지지하면서 양봉으로 이렇게 형성된 이런 모습이 어, 한미반도체에서 나올 때 에이아이 반도체 전반에서 다시 분위기를 잡아갈 수 있을 것이다. 요 기준을 갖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생성형 에이아이에서도 반, 에이아이에서는 반등이 나타났어요. 어떤 종목들이냐면 이스트소프트, 플리토, 한글과 컴퓨터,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어, 이들 조조, 이들 종목들은 이스트소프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정이 한참 진행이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되면서 반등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조정을 거쳐서 반등이 나온 거니까 제가 볼 때는 의미는 있다라고 보여져요. 어, 이스트소프트 다만 오늘 많이 올랐으니까 여기서 어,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요러한 이십 일 이동평균선 기준점 있죠. 여기 분홍색 선, 여기 전후에서, 어, 이후 되돌림에서 지지가 되면서 지지력을 보여주면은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한번 관심을 가져볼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이 종목이 선도성 종목으로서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타는 폴라리스오피스, 어, 패턴상으로는 요 종목까지 이렇게 압축 선별해서, 어, 체크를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오늘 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바이오 같은 경우는 그냥 일부 몇 종목 선별적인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알테오젠 같은 종목은 상승을 지속 이어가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여타 펩트론이나 삼천당제약 이런 종목들이 반등했는데, 이 중에서 삼천당제약은 위의 기준선을, 어, 넘기다, 위에서 넘기는 시도를 하다가 자꾸 저항을 맞고 있죠. 그저께 월요일 날도 그랬고 오늘도 이제 그 기준선, 위에 기준선 위에서 자꾸 매물을 맞는 모습이었죠. 어, 위에 기준선을 지지로 전환해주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야, 어, 추가적인 기대치를 가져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후속 흐름을 체크해 나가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로봇 쪽이 좀 선방을 했습니다. 로봇 쪽이 선방을 했는데 특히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이와 같은 어, 감속기 관련주들이 조정 후 지지권에서 반등 시도가 나타났어요.
보시면은 둘 다 에스피지도 그렇고 에스비비테크도 그렇고 조정이 많이 나타났죠. 조정을 많이 보이다가 지지권에서 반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 기술적인 반등의 성격, 아직은 뭐 기술적인 반등의 성격이기는 하지만은 조정을 거쳐서 반등 시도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 지지권에서 반등을 시도하는 거니까 어, 눌림에서는 이제 관심을 어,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서 오늘 여타 어, 뭐 뷰노, 어, 로보스타, 어, 그리고 티로보틱스 뭐 이런 종목들도 어, 강보합권의 흐름은 보여줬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어, 티로보틱스 기준선 위에서 여전히 어, 움직이고 있고, 아직은 비탄력적인 매물대 소화 과정이니까 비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아직은 그래도 안정적인 그런 모습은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생성형 에이아이에서의 이러한 이스트소프트, 어, 그리고 어, 로봇 감속기 쪽에서 이런 에스피지나 에스비비테크 이런 종목들은 조정을 어느 정도 많이 거쳐서 움직이는 거니까 이게 단발성으로 끝나고 또 빠지고 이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지지권에서 반등이니까 어, 눌림에서는 한번 기회를 잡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의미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오늘 기준선 우위로는 마감이 됐어요. 음선이긴 하지만. 어, 그래서 내일이 이제 어, quadruple witching day라고 그랬는데, 내일 뭐 큰 변동이 없거나 조금 매수 우위에서 움직이거나 어, 조금 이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내일 좀 두고 봐야 되겠죠. 예, 오늘 어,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어, 대단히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시간 이후 보내시기 바랍니다.